안녕하세요, duriabba입니다. 어, 오랜만에 자전거를 제가 타러 나갔다 왔는데 그동안 자전거 정비를 전혀 안 해줘서 그런지 어, 다른 건 뭐 괜찮은데 브레이크가 좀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래되기도 해서 브레이크 블리딩도 좀 해주고 패드도 교체도 해주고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하는 김에 영상으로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법이 어렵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 이제 블리딩을 하려면은 이제 준비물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준비물이 일반적인 정비랑은 좀 틀리게 조금 다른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패너가 있죠. 이제 각, 각 그 브레이크 모델마다 좀 틀릴 텐데 엑스티급 브레이크를 정비를 할 거라서 칠 밀리미터짜리 렌치를 먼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렌치가 세 가지가 필요해요. 렌치가 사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 보이는 노란색 있잖아요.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시마노 엠티비용이고 하나는 시마노 디스크 브레이크용, 그 로드 디스크 브레이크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를 사용해서, 어, 정비를 할 거고, 여기 보이는 이 컵은 이제 블리딩을 할 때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기도 하고 또 거꾸로 닫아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구매를 몇천 원 정도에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인터넷으로. 그 다음에 지금 주사기하고 이거 호스입니다. 그래서 이, 이 주사기하고 호스는 뭐 시마노 정품 그런 거 아니고요, 약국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살 때 뭐 오백 원 들었나? 한 천 원 들었나? 하여튼 굉장히 싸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시마노 홈페이지에서 이 키트를 구입을 하면 굉장히 비싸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사실 이렇게 따로 구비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어, 오일인데, 어, 이 오일 같은 경우에는 뭐 바이크셀이라든지 그런 데 들어가면은 요렇게 요런 병에다가 나눠서 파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거를 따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소분해 가지고 파는 곳이 있으니까 잘 찾으셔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요렇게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싸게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요렇게가 준비물 끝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더 필요해요. 뭐가, 뭐냐면, 음, 요 시마노 매뉴얼입니다. 요 시마노 매뉴얼이 저는 항상 필요해요. 왜냐면은 브레이크 정비라는 게 뭐 맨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일 년에 뭐 한 번 할까 말까인데 그 할 때마다 이게 매뉴얼이 없으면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한 정비를 위해서 항상 매뉴얼을 좀 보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정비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먼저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바퀴를 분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미리 이제 바퀴를 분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브레이크 패드를 이제 꺼낼 겁니다. 브레이크 패드를 꺼낼 때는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 핀이 있어요. 이 핀을 먼저 빼주시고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분해를 해주시고요. 어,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 팁을, 팁이라고 할까? 말씀드릴 게 이 핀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꼽는다든지 해가지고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나사 방식이어 가지고 이쪽에다가 이제 꽉 조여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 여기 이 핀이 없으면은 무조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브레이크가 안전하게 잘 고정이 되려면 이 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핀은 어, 절대 잊어버려서 안 되고, 잊어버리면은 새로 가장 먼저 구해야 될 게 이 핀입니다. 요게 빠져, 이 핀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는 어, 주행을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꽉 잡아서 빼주면 됩니다. 자, 요걸 이제 끼워 넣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제 요렇게 끼워 넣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끼워 넣으면 되는데, 이게 처음 브레이크를 이제 브레이크 패드를 분해하고 나올 때, 났을 때는 얘가 지금 요 안에 보면 하얀색 피스톤이 있죠. 이 피스톤이 많이 나온 돌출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노란색이 바로 안 들어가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요, 요거를 좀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집어넣는 방법은 뭐 요런 이제 어떤 쇠막대기 같은 거, 요거나 아니면 스패너 같은 걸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요렇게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이렇게 꾹꾹 눌러줘 가지고 좀 세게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브레이크 안 망가지게끔, 안 망가지는 선에서 좀 세게 이렇게 꾹꾹 눌러줘 가지고 이 노란색 스페이서를 넣을 수 있게 공간을 마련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잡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지렛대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제가 해보니까 뭔가 망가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서 잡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식으로 하면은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끼워 볼게요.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아까 봤던 요 깔때기를 여기에 이제 끼워줘야 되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끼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끼워줘야 되는데 지금 이 깔때기 들어가는 데가 수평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를 지금 수평으로 만들어 줄 건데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자전거 자체를 얘를 이렇게 돌, 돌, 이렇게 위아래로 조정을 해가지고 수평을 맞춰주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는 얘를 좀 풀어 가지고 핸들을 이렇게 돌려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스템을 좀 풀어서 핸들을 돌려서 수평을 맞추, 맞출 생각입니다. 자, 이제 핸들을 돌려놨고요. 이제 홀컵을 한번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요건 아까 보여드렸던 이 점 오 밀리미터 렌치예요. 여기 안에 고무 링이, 오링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잊어버리지 않게 잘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홀컵을 여기다가 끼워 넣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주사기에다가 오일을 이제 넣고, 어우 씨, 오래돼가지고 이게 주사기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공기를 좀 빼줄게요. 자, 이렇게 대충 놔두고 여기에서 얘를 이제 빼주고요. 여기 홈에다가 이제 얘를 돌리는데, 어, 아주 살짝 팔분의 일 바퀴 정도만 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거 집어넣습니다. 원래 이 호스를 잡아주는 홀더가 있는데 지금 잊어버려 가지고 없어요. 여기서 지금 주입을 하면은 얘가 지금 위로 올라올 되는데, 이야, 안 보이네.
아, 용액이 막 올라오죠? 아, 근데 올라오는 용액을 보니까 이게 상태가 그렇게 나쁜 상태가 아니었네요. 이게 그냥 원래 이렇게 오래되면은 시커먼 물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 시커먼 물을 버려내고 이 안에는 이제 깨끗한 것만 집어넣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상태가 그렇게 나쁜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요만큼 올라올 때까지, 기포가 올라올 때까지 이제 더 이상 안 올라오죠. 요 정도 했으면은 이제 스톱을 해줍니다. 꽉 잠그지 말고 임시로 조금만 잠가줘요. 그럼 얘를 다시 빼고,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 지금 뭐, 지금 아 원래 있던 안에 있던 게 이렇게 오일이 나쁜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이 정도에서 대충 해도 되는데, 이제 안에 약간 좀 용액이 좀 묽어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원래 같은 경우는 원래 막 시커멓게 올라와요. 그래서 그런 게 있다고 가정을 하고 얘를 먼저 버리, 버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꼭 잘 눌러줘야 돼요. 꼭 눌러주고 얘를 뺍니다. 컵을 이렇게 빼놓고 버리고 올게요. <clears throat> 자, 버리고 왔으면은 다시 얘를 꼽아 주시고요. 이걸 채워 넣습니다. 좀 채워 넣고, 자, 이제 이렇게 당겨지고요. 뭐 이렇게 비닐을 해도 되고, 그냥 귀찮아서 이렇게 했는데 비닐을 해도 되고, 뭐, 뭐 통이 돼도 되고, 아니면 호스를 좀 긴 거를 놓고 해도 되고요. 꽂아 놓고 이제 얘를 살짝 풀어줍니다. 아씨, 살짝 풀어주고, 자, 풀어준 상태에서 브레이크 레버를 살짝 살짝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기포가 이렇게 잘, 이렇게 잘 되면은 여기서 기포가 안 나와요. 근데 기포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레버, 여기 보시면은 레버를 계속 당기고 있죠? 당기면은 얘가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용액이.
그러다 보면은 이제 더 이상 기포도 안 나오고 계속 똑같은 상태가 돼요. 그다음 위로 가서 또 볼게요. 여기서도 원래 이렇게까지 많이 해줄 필요 없는데 지금 그냥 보여드린 차원에서 이렇게 한 거고, 이제 더 이상 기포가 안 올라오면은 그때, 그때 얘를, 얘를 이제 다시 한번 꽉 잠가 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보-, 해보니까 역시 이제 기포도 하나도 안, 안, 안 올라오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데를 좀씩 쳐요, 이렇게. 네, 이제 잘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홀컵을 분해를 하겠습니다. 얘를 다시 얘를 잘 꼽아주고 일단 이렇게 놔두고, 아까 이게 있었죠? 얘를 이제 잠가줘야 돼요. 너무 세게 조이면 안 되고 적당한 힘으로. 여기 조임 같은, 조임 토크 같은 경우에는 매뉴얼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참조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 잠가줬, 잠가졌어요. 그리고 이제 얘를 빼야 됩니다. 얘를 노란색 얘를 빼야 되고, 자, 이때는 브레이크를 절대 잡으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는. 여기 이제 신형이에요. 신, 여기 옛날 거 쓰시던 분도 요걸로 구입해서 쓰시면 됩니다. 제가 실제로 써봤는데 옛날 거보다 확실히 내구, 그거 성능은 모르겠고요. 내구성은 좀 확실히 낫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제 좌우가 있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L이 있고 R이 있어요. 그래서 R 쪽에 이렇게 맞추고 얘 left 낀 거 넣습니다. 낀 거 넣고 나서 자, 요렇게 핀까지 낀 거 넣으면은 이제 정비가 끝났습니다.